좋아, 좋아.
레드카드.
<laughs>
퇴장.
레드카드입니다, 레드카드. 야, 광대공포증, 씨발.
퇴장당했다.
아, 욕해서 나도 욕해서 미안, 미안.
아씨, 너의 저기요.
도망간다, 도망간다.
아, 나 진짜 짱났어.
이봐요. 여기.
아니, 아니,
뒤에 보면서,
당신 역할을
광대공포증 너무 짱나서.
뒤에 보면서 갈 거다, 이제.
내가 딴 건 안 욕하려고 했는데 광대공포증.
근데 몽구씨 여기 또 놓으면 진짜 그때는 죽어.
맞아, 저건 누우면 죽어.
아, 그건 죄송해서.
야, 타나토 바로 간다. 타나토 바로 간다, 타나토.
다 지락지락 바른다 또.
I mercy, I mercy, you're mercy.
아니 문 열지 말고 이 양반아.
I mercy, I mercy.
기어가요. 기어가요, 기어.
왜 사람을 밟고 출구를 열어요?
<laughs>
나,
아, 나 웃겨서 화면 흔들려.
아씨.
나,
웃겨서 화면 흔들려.
아니 불굴 있잖아 이 사람. 불굴로 일어나지.
없어.
아!
난 여길 빨리 탈출해야겠어.
잠깐만, 죽겠는데?
<laughs>
엥.